제가 어릴 적에 책으로 보았던 전래동화 이야기를 보면요, 은혜 갚은 뭐 땡땡땡 시리즈가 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은혜 갚은 뭐가 있죠? 까치. 그렇죠? 뭐 근데 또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은혜 갚은 두꺼비 이야기도 있고 뭐 은혜 갚은 뭐 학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제일 유명한 건 아마 은혜 갚은 까치 이야기랑 또 은혜 갚은 제비. 예, 무슨 얘기죠? 이거는 흥부와 놀부 이야기죠. 뭐 제일 유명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잘 아실 거예요. 제비가 닫혀 있는데 흥부가, 마음씨 착한 흥부가 고쳐줘서 예, 제비가 잘 회복이 되어서 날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 은혜를 갚으려고 아주 예, 대박 박씨를 물어다가 이렇게 딱 줘서 흥부가 그것을 심었더니 나중에 열매가 열리고 또 그것을 이렇게 썰었더니 예, 부자가 되었다. 예, 제비가 은혜를 갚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제비가 로또 번호를 알려준 것 아닌가, 예, 그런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쭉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보면서 이 은혜 갚은 동물들 이 시리즈가 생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십 장은요, 은혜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여러 이름들이 나옵니다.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창세기 십 장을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보세요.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막 나오는데 이들의 이 조상이 누구입니까? 노아예요. 노아. 노아로부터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막 이렇게 번창을 해요. 이 노아가 누구입니까? 창세기 육 장 팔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육 장 팔 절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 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시겠다고 할 때 그 중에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어서 그 심판에서 제외해집니다. 은혜를 입고 구원받아요. 그렇죠? 이 하나님의 은혜로 노아와 그 가족들은 구원받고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은혜를 입은 노아로부터 시작되어서 그 자손들이 누구를 낳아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완전히 초기화된 이 세상 속에서, 완전히 황폐화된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번창하고 어떻게 회복되어 가고 있는지를 다루고 있는 말씀이 창세기 십 장 말씀이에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이름들이 등장하면서요. 그리고 나서 이 소개가 다 끝나고 창세기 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무슨 사건이 나옵니까? 바벨탑 사건이 나와요. 십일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말하되 자, 네, 바벨탑을 쌓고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습니다. 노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가족들이에요. 은혜로 시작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 이 구원을 받은 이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홍수로 쓸려갔을 법한 그런 사람들이, 은혜 받은 자들이 지금 이렇게 번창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는데 누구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들을 보면서 그 전래동화 이야기가 떠오른 거예요. 아, 정말 이 십 장의 사람들이 이 전래동화에 나오는 동물들도 은혜를 갚는다고 하는데 정말 너무하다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참 안타깝지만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받은 그 구원의 감격, 그 은혜 다 잊어버리고 자꾸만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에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지금 우리는 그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노아 자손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고난주간을 지나는 우리가 우리의 시작이 어떤 은혜로 시작이 되었는지, 어떤 십자가 은혜로 시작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은혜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지 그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꿈꾸며 또 소망하며 나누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교훈 첫 번째는요, 시작을 기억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십 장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요, 노아와 그 자손들입니다. 후손들이에요. 노아와 그 가족들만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힘입어 구원받았습니다. 시작이 은혜예요. 은혜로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번창하고 또 어떤 도시를 세우고 힘을 갖게 되고 이 모든 과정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은혜를 잊어버린 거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도 잊어버린 거죠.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요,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잘 나와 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주었더니. 어떤 사람이 만 달란트 빚을 졌습니다. 한 달란트가요, 오늘날 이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 최저시급으로 계산을 했을 때 약 오억 정도라고 합니다. 오억. 한 달란트가 오억이에요. 자, 그럼 만 달란트 빚졌대요. 제가 어제 계산하다가 포기했어요. <laughs> 오조? 오조 맞나요? 네. 오조를 빚졌어요. 혹시 오조 갖고 <laughs> 계신 분 계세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 엄청난 셀 수도 없는 액수의 돈을 주인이 탕감해 줬어요. 용서해 줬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받은 십자가의 은혜가 이만큼 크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는지 알아야 한다. 지금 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 오조를 탕감받은 자가 용서받고 나가, 나서요, 바로 길거리에 나가서 무슨 행동을 하냐면요, 자기한테 빚진 사람을 찾아가요. 찾아가서 그 사람은 백 데나리온을 빚졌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치면요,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예요. 뭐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그렇죠? 작은 돈은 아닌데 이 사람에게 지금 가서 자기는 지금 용서받고 와서 가서 돈 내놓으라고 멱살을 잡고요, 협박을 합니다. 이 사람이 이 방금 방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처럼 엎드려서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갚겠습니다. 용서를 해요. 봐줍니까? 안 봐줍니까? 안 봐줘요. 옥에 가둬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의 모습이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십자가 은혜를 잊어버리면요, 바벨탑을 세우게 되고요. 십자가 은혜를 잊어버리면요, 이 탕감받은 사람, 탕감받은 자의 모습처럼 이런 양심 없는 자리로 갈 수 있다는 것이 우리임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고난주간이 참 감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에게 선물과 같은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꾸 바벨탑을 쌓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자꾸 은혜를 잊어버리고 용서하지 못하고, 나는 어떤 큰 오조나 되는 그 은혜를 받았는데 그 백데나리온 때문에 그냥 열받아 하고 화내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 고난주간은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얼마나 큰 은혜로 우리가 용서받았는지를 기억하고 깨닫는 시간들이 이 고난주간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정말 우리가 잊었, 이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잊었다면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다시 그 시작의 자리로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작을 기억해야 됩니다. 노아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것을 잊어버리니까 바벨탑 쌓는 자리로 나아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시작의 자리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는 교훈 두 번째는요, 나 중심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은혜를 잊어버린 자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다시 보겠습니다. 십일 장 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말하되 자 성읍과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다. 누구의 이름을 낸다고 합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고 내 이름을 내자. 우리가 은혜를 입었으면요, 은혜 주신 분의 이름을 내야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은혜의 감격이 사라지면요, 그 은혜의 원인이 자꾸 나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어지는 게 저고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으면 자꾸 화가 나요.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건지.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이렇게 헌신적이었고 이렇게 기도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하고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왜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지? 하나님 섭섭해요. 목사님 섭섭해요. 권사님, 장로님 섭섭해요. 여러분, 아까 저희가 뭐 은혜 갚은 제비 이야기, 까치 이야기 했지만요, 여러분 오조입니다. 오조. 절대로 못 갚아요. 평생 일해도 못 갚아요.
우리에게 탕감해 주신 그 빛의, 빚의 그 크기에 비하면, 우리에게 거저 주신 그 십자가 복음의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조금 한 봉사, 우리가 조그만 헌신, 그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 찬양 불렀던 가사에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오조입니다. 오조. 어떻게 갚을 거예요? 갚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요즘 계속해서 묵상하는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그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넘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을 이제 사람들이 잡아가려고 하니까 베드로가 칼을 꺼내서 대제사장 종의 귀를 이렇게, 어휴, 예, 무서워요. 이렇게 잘라요. 주님이 그 칼을 막으시죠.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지금 천사들 열두 군단을 더 보내어서 저자들 다 물리칠 수 있다. 하지만 난 하지 않는다. 왜냐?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일이고 너희들이 구원받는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나는 그 일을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다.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거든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져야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너희들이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다. 지난 월요일에 그 고난주간 강사 목사님, 김한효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바울은 사실 어마어마한 영적 체험을 한 사람이거든요. 천국에 올라갔다 왔대요. 그런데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수, 수년의 시간 동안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기의 의, 의가 될까 봐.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랑이 될까 봐 침묵하면서 살아왔던 거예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말하게 되니까 자기 이야기라고 얘기 안 하고 타인의 이야기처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할 수 있어도 안 하는 겁니다. 왜요? 주님만 드러나야 되시니까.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니까 할 수 있으나 안 하는 거예요. 이 십자가 은혜의 정신은요, 나 중심이 아니라 주님 중심이고요, 나 중심이 아니라 타인 중심입니다. 저는 이것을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영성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영성. 이게 제일 멋있는 영성인 것 같아요.
십자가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할 수 있어도 안 합니다. 마땅히 내 힘을 발휘할 수 있고요, 내 의견을 주장할 수 있고요, 마땅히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논리적으로 쫙 말해서 기를 확 죽여놓을 수도 있지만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이 주님이 드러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그 사람을 살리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 은혜의 정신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영성을 갖게 되시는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짜 이 십자가 은혜에 푹 잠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매년 돌아오는 십자가, 그냥 눈물 한 방울 뚝, 아유 주님 아프셨겠다, 힘드셨겠다 끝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는지. 오조는 상징적인 거잖아요. 어떻게 뭐 십자가 그 예수님의 생명을 감히 인간의 화폐 단위 오조로 비교하겠습니까? 더 크죠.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만달란트 빚진 자와 같은 나를 탕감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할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정말 소망하고요. 또 이 핍박하는 무리들을 향하여서 할 수 있지만, 다 쓸어버릴 수 있지만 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위해서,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참으신 이 십자가의 은혜의 정신이 우리 가운데 흐르게 되는 그 복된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소망합니다.